세상의 모든 고민을 모아 모아 해결해 드립니다. 정재용의 인생 신호등 정재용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다 같이 겪는 희노애락. 그러나 잘 살펴보면 우리 삶 속에 그 사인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지금 그 일을 시작할 적기인지 아닌지인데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하죠. 그 선택을 도와줄 라이프 코치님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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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번 주 활약을 지켜보더니 세 분 다 이렇게 코칭 스타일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네. 근데 하지만 마지막에는 올, 올초가 나왔어요. 올초.
음, 음.
올록? 예. 그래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고 하지만 세 분은 백지장이 아니라 금지장인 것 같습니다.
왜요?
그렇게 써 있었어요.
네.
예.
<laughs> 죄송합니다. 마땅한 말이.
음.
아니, 보기가 너무 좋다는 말씀이죠. 뭐 이렇게 그 뭐냐, 환상의 콤비?
포장 안 해도 돼요. 알아들었어요.
그런, 예.
네.
급하게 생각하니까 안 나오네요. 네. 자, 첫 방송이라 많이 긴장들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지난주에?
정말 정신이 없었죠.
네, 저도 예.
어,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았어요.
격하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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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이 없어서 뭐 무슨 말을 어떻게 했는지 솔직히 기억이 안 나요.
공감합니다. 예.
음.
그래도 요, 요번 주는, 이번 회차는 열심히 더 잘해보도록 노력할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음. 아니, 정신이 어저께, 아유, 저번 주에는 그냥 좀비였어요.
<laughs> 그 정도였나요?
<laughs> 엠씨분이요.
아, 예. 아, 제가요? 아.
<laughs> 그런데 그래도 한 주 하고 두 주째 저희도 그렇고 엠씨분도 그렇고 조금 서로 이제 봤다고 친해진 것 같아서 참 좋네요.
네네. 아, 그럼요.
친하게 지냅시다.
그래야죠. 아, 그럼요. 저 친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예.
저도 이제 연차가 많은 선생님들과 함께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코치님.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오늘 이 길을 건널 것인지 말 것인지 인생 횡단보도에서 망설이고 있는 분이 또 한 분 이곳을 찾으셨습니다. 오늘 이분의 인생 신호등은 과연 적신호일지 녹신호일지 많이 많이 궁금한데요. 그 고민 상담의 주인공 금윤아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텐션이 저번 주 못지 않아.
맞아.
<laughs> 우리, 우리 엠씨, 엠씨분도 오늘 또 기 또 빨고
그렇죠? 게스트분이
아, 진짜요?
오는데.
아니, 이 회차니까 조금 적응되셨을 거야.
아, 그래요? 정신 챙겨요?
제가 봤을 때 코치님들도 문제예요. 제가. 제 입장은 예.
음, 익숙해질 때도 돼야 돼, 이제.
아, 그럼요.
그렇죠.
차차 익숙해지겠죠.
네, 그럼요.
예. 어, 금윤아 씨는 트롯쇼에 출연하신 거 보고 정말 그 제가 응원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이에요? 정말?
네. 준결승까지 가셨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네.
제가 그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나가서요.
음.
예.
첫 도전이었거든요. 해서 이제 준결승까지 진출을 해가지고 또 너무 영광스럽게도 많은 분들이 또 알아봐 주시고 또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아유.
준결승전에서 불러주셨던 곡, 그 곡 정말 좋았는데.
아, 정말요?
예.
어, 그때 제가 주현미 선생님의 신사동 그 사람을
예, 예.
아.
불렀었거든요.
마주치는 눈빛이.
희미한 불빛
아니구나!
그래.
사이로.
사과하세요.
어, 저는 죄송합니다.
사과하세요.
아니, 아.
주현미 선생님한테.
야, 다 들켰다.
아, 주현미 선생님의 그 수많은 히트곡 중에서 어떻게 딱 그거를, 제가 그거를 또 이렇게 약간 제가 뮤지컬을 했던 경험을 살려서 오드리 헵번 컨셉으로 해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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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
네, 신사동 그 사람을 기다리는 여인을 좀 이렇게 표현해서 네, 많은
음.
어, 실례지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분들께서 아, 그 노래요? 이렇게 오드리 헵번처럼 이렇게 하고요.
예.
<laughs> 희미한 불빛 사이로
와.
오.
마주치는 그 눈빛 피할 수 없어. 나도 몰래 사랑을 느끼며 만났던 그 사람.
오.
이렇게 했었습니다.
오. 어, 이렇게 간드러진다는 말이 뭔지를 알겠네.
아, 근데 또 우리 코치님들 앞에서 부르려니까 좀 떨리네요.
예. 아유, 별 말씀을요.
<laughs>